자, 오늘의 신규 멤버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?
안녕하세요. 저는 신규 멤버 연태희라고 합니다.
에이씨.
이 색칠 공부하는 거야, 그치?
색칠공부.
자, 구독이랑 알람 설정하고 바로 들어갑니다.
야, 좋아요는?
아, 구독이랑 알람 설정과 좋아요 누르고 바로 들어갑니다.
구독은 안 누르셔도 되는데 좋아요를 많이 눌러야 돼요.
댓글도 해야.
이거 스퀴시 만들 거는
야, 너 얘랑 거래할래? 얘 거래할래?
자, 잘라, 잘라.
아니야, 자르면 안 되고 먼저 색칠부터 해.
아니, 먼저 색칠해야지.
색칠? 알았어.
잠깐만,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
이거 사인펜 여기 있고.
지금 다 나오고 있는 거 맞지?
응, 다 하고 있어요. 다 나오고 있어요.
야, 검은색 맞지
찍고 있지?
네.
이거?
자, 나는 피규어부터.
이거 회색 맞지? 이거 회색.
내가 피규어 성대모사를 해볼게. 다들 조용히 해!
<laughs> 나 트름할 뻔했어. 아, 이거 은색이잖아. 진짜 회색이 아니라 진짜 우민이 바보 똥 같아. 너 근데 너 유튜브를 왜 하게 됐어?
아니, 야, 이름을 알려주면 어떡해!
그럼 내 이름 왜 알려주냐?
그래.
엄마.
<laughs> 아까 연태희예요. 이렇게 소개했잖아.
얘 이름은 권우빈이야. 제 이름은 연태희고.
나는! 나는!
응.
자, 오늘의 멤버 이렇게만 했지 누가 언제 이름을 알려줬어?
아, 내가 자기소개했잖아. 얘 이름은 권우빈. 근데 우빈아, 너 왜 유튜버해?
게임 캐릭터 같이 만들어주는 도우미. 너 glitch 하고 있지? 내가 glitch도 성대모사 해볼게.
아, 진짜 나 트름할 뻔했어요 진짜.
더러운 소리 좀 그만해.
야, 그거 아니야 이거. 삥땅 우빈이 방금 됐지?
야.
이거지 우빈아. 이거 야, 너 묻혔어? 너 묻혔어? 묻었어? 이거 묻었어요?
침 튀겼어?
아니, 묻었어요 이거?
어.
여기 우빈이.
살짝 묻었네.
넌 검은색으로 한다. <laughs> 너, 야, 너 딱 대, 너 대, 너 대.
야. 씨.
아이고, 이리 봐봐. 닦아줄게. 안. 좀 졌다.
우빈아, 너 이제 안 지워질 거야.
또 해.
아이, 이거 닦았는데.
<laughs> 이게 뭐야 이거?
또 할 거야.
권우빈 너.
그만해. 네. 아유, 진짜.
<laughs> 너 문신이 생겼어. <laughs> 자, 너 옆으로 돌려봐. 아, 여러분 이렇게 됐어 이렇게.
화살표야?
거울 좀 가져와봐.
야, 너 내 눈에 찍힐 뻔했어 이거 방금.
나는 아예 문신이 생겼잖아.
<laughs> 내가 그럼 문신 하나 더 그려줄게.
하지마! 나도 할 거야.
아, 자, 난 손에 그려야 돼. 자, 완벽하지 우빈아.
니 내 유튜브 망치려고 하지.
어. 야, 너, 야, 너 너가 유튜브 하는 게 아니라 너희 어머니잖아.
우리 엄마 유튜브 망치게 하려지. 자, 피규어의 대가리가 완성이.
알바노? 아이. 뭔 대가리야? 너 그런 말 어디서 배웠어? 진짜 너 그만해라. 너 신고할 거야. 권우빈은 고, 고소하겠습니다.
연태이를 더러운 죄로 고소하겠습니다.
우빈아, 이름 다 알려줬으니까 이제 편하게 말해 이거.
왜?
근데 우빈아 있잖아. 어쩌다 내가 여기로 온 거야? 예.
네가 오고 싶다며!
아니야, 너가 갖고 온 거잖아. 야, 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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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배달의 민족 주문 시켜줄 테니까. 아니. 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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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는데 어제 파마하면서 먹었어요.
어제 먹었어? 그럼 뭐 먹어? 그럼 뭐 먹을까? 햄버거?
어, 햄버거는 어, 치킨 먹어. 아니, 떡볶이 어때요?
떡볶이는 엄마가 먹으면 같은 떡볶이야.
스텔라 떡볶이. 아니, 스텔라 떡볶이는 별튀김이랑 찍어 먹는 거잖아.
같은 떡볶이잖아.
아, 그래도 맛있었잖아. 그래도 그 저도 햄버거 좋아해요.
우빈이는 햄버거를 더 좋아해.
아니, 저는 햄버거보단 감티 좋아해요.
난 불고기 버거 좋아하지.
나도인데. 우빈아, 내일도 영, 야 내일, 야 내일, 야, 야 내일, 야 내일 만나서 놀래?
어, 됐다. 피규어 완성. 그래라.
만나서 뭐 하고 놀까? 아, 롤러스케이트장 갈래? 왜? 아, 아니야.
잠깐만요.
아, 아니.
<laughs> Glitch가 아니라 섀도우가 됐어. 나는 피규어 다 칠했고,
난 glitch 하나만 해야지.
이 로고도 좀 칠해줘.
로고?
음.
어.
로고는 나무 색깔 요런 거?
문을 그려. 문자. 도어즈니까.
어, 왜 갑자기 왜, 왜, 왜 갑자기 장례식장 액자가 됐어?
<laughs> 야.
어차피 괴물들이니까 상관없지 않아?
아, 이미 죽은 거니까 그는 떠났습니다.
죽은 거라고 해야 되나?
귀신이잖아요.
살아있는 것들 아니야?
진짜 완벽해.
다 했어?
네.
그러면
과일을 잘라요?
먼저 코팅부터. 아니, 너무 짧나? 너무 짧다.
어, 이거 제가, 제가 이거 예전에 이런 거 많이 해봤거든요. 딱지 만들 때, 아, 그 안 넘어가는 딱지 만들 때.
이렇게 도어즈의 신이라고 할 수 있는.
이것도 다 칠할 거야, 우빈아?
얘, 얘네, 얘네랑 똑같, 같은 편이야?
아니?
아, 그래? 이거 잘라요, 이제?
음, 오려봐봐.
야, 우빈아, 이거 끝나고 술, 숨바꼭질 하, 하자. 야! 야, 근데 애초에 근데 이거, 이거 검은색이 아니라 그 하늘색인데?
아니 뭔 소...
초록색이잖아, 초록색.
아, 초록색이랑 그 하늘색 비슷한 색깔.
음, 민, 민트 약간 그런 색.
청록색. 민, 민, 여기 민트, 아니, 여기 눈이 민트색이고.
아니 뭔 소리야?
뭔 소리야! 너 진짜 도어즈 안 해봤지?
뭐래? 하여튼 실제, 실제로 너 못 봤지?
뭐? 아니, 나 봤어! 야, 야, 야. 근데 걔, 어, 아이고, 이상한데? 눈이 좀 이상한데?
뭐래?
이 솜을
어, 뭐야, 느낌, 어, 느낌, 어, 느낌 좋다. 어, 어, 어.
이 부분도 편집.
편집 그만해. 야, 편집하지 마 이거.
편집 중.
이거를 여기 봐봐.
놈인가?
여기 막아 일단. 이렇게. 여기 막고.
그 다음에 이거 넣는 건가?
음.
아, 진짜 세상에서 제일로 많이 넣어야겠다.
폭신폭신하게 해주게.
근데 이거 다 막으면 어, 어, 어디다 넣어요? 아, 위, 여기 위에 뚫려 있구나.
응, 뚫려 있잖아. 한쪽은 뚫어줘야지.
엄마, 얘 원래 입이 없는.
응? 응, 알아. 귀엽게 해주느라고 입을 넣었어.
그러면은 이제 지워야지.
이거 막아줘야 돼.
얘, 근데 입이 있는데? 얘가 달려올 때 아 이러면서 와.
뭐래?
우리 우빈아, 우리 이따 도어즈 할래?
나 약간 고수야. 시크랑
나 근데 시크 못 깨. 한 번은 깨봤거든 인생에서. 근데 도어 그 피규어 보면서 근데 시, 야 근데 그럼 너 라이터 들고 가.
난 두 번 깨맞는.
내가 따라갈게.
아니, 근데 그거 낭비야. 내가 봤어, 유튜브에서.
라이터 들고 가는 거? 아니 키지 말고.
야, 됐다. 그렇게 막 구겨야 돼. 딱지? 왜, 왜 튀어나왔지?
저거 이거 우리 누나라고 생각하고 때리면 아니.
누나 하나 있어?
여기도 편집.
아, 두 명 있어요.
누나 둘이나 있어?
여기도 편집. 여기도 편집.
막내야?
아니 너 편집 그만해.
편집, 편집. 자, 이제 잘라볼까?
응. 이거 코팅부터 하고 코팅 해줄게.
야, 너 이거 안 해?
아니, 피규어만 이렇게 할 건데.
우빈아, 근데 우리 학교에서 그 두더지 그 고양이 이런 거 할 때 거의 거의 그 정도면 운이어가지고 도박 아니야 그 정도면?
테이프 주세요.
오, 잘 됐는데.
<laughs> 아, 너 얼굴에 문신.
<laughs> 아이씨. 야.
야, 근데 어차피 이거 휴식 타임을 편집해서 상관없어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